안녕하세요, PC 아카데미입니다. 오늘 가져온 물건 바로 제닉스의 타이탄 G입니다. 오늘 영상도 긴 말 없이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가격입니다. 다나와 최저가 기준 무려 32,260원으로 pmw3389 센서를 탑재한 마우스 중에는 가장 저렴한 가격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스펙을 알아보겠습니다. 마우스의 크기는 세로 120mm, 가로 66mm, 높이 42mm, 무게는 85g입니다. pmw3389라는 초고성능 센서가 탑재되었으며 최대 16,000 dpi 지원, 2000만의 스위치 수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제품을 살펴보면 정말 칭찬해줄 부분이 많습니다. 실제 사용된 케이블은 paracord 재질의 케이블입니다. 하여튼 이 부분은 정말 칭찬할 부분인 것 같습니다. 또한 마우스의 하판을 보시면 폴링 레이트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 있습니다. 폴링 레이트야 소프트웨어만 설치하면 설정하기 쉽지만 저같이 다양한 회사의 마우스나 주변 기기를 많이 사용하는 유저에게 소프트웨어 설치 필요성을 줄일 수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괜찮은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마우스 하단, 그리고 휠, 그리고 이 부분에 RGB LED가 점등됩니다. 사실 다들 아시겠지만 제닉스의 타이탄 G는 조위기어의 명기 EC2B의 카피쉘인데요. 저 역시 조위기어의 가격 장벽을 허물지 못하고 느낌이라도 느껴보려고 선택을 했는데 이 RGB LED가 생각보다 정말 예쁩니다. 로고는 그렇다 치고 하단부와 특히 휠까지도 LED가 들어오는 모습은 레이저의 그것에는 못 미치지만 무슨 마우스든 간에 엉덩이에 로고 하나 박아주는 로땡땡 기업에 비하면 감성 점수는 정말 후하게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화이트 색상이 LED를 훨씬 더 잘 받쳐줄 것 같아서 만약 구매하신다면 저는 화이트 색상을 추천드리고 싶네요. 추가로 타이탄 G는 6버튼 제품으로 제품 왼쪽 사이드에 버튼이 2개가 존재하고 DPI 버튼은 취향에 맞게 교체할 수 있도록 여분의 부품을 제공하기도 합니다. 근데 이건 사이드 버튼도 아니고 자주 누를 일도 없는 DPI 버튼을 굳이? 라는 생각이 들긴 하지만 뭐든 공짜로 더 주면 좋은 거죠. 다음은 그립감입니다. 제가 EC2B를 사용해보지는 못해서 그 마우스와의 직접적인 비교는 불가능하지만 현재 주력으로 사용하고 있기도 하고 타이탄 G와 같은 센서가 탑재된 데스에더 엘리트와 비교를 해보자면 이게 말로 설명하기가 정말 뭐하네요. 미리 말씀드리지만 이건 제 주관적인 의견이고 키보드랑 마우스는 아무리 설명을 듣고 추천을 받아도 한번 직접 써보니만 못합니다. 제가 리뷰하는 내용은 단순히 참고 정도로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데스애더는 길이가 127mm로 타이탄 G보다는 7mm 정도 길며 높이는 2mm 정도 낮습니다. 타이탄 G는 약간 주먹을 만들어준다는 느낌? 약간 훨씬 더 감싸준다는 느낌이 들고, 반면에 데스애더는 인체공학적인 조형물 위에 손을 얹는다는 느낌.
하지만 타이탄 G는 85g이라는 가벼운 무게 덕분에 105g이나 나가는 데스애더와는 차별화되는 장점이 있긴 하죠. 확실히 사용을 해보면 데스애더는 묵직하고 고급진 느낌? 그리고 팔을 많이 움직이며 사용하는 분들에게 적합해 보이고, 타이탄 G는 코팅부터 마감까지 조금 짠 느낌이 있지만 손에 꼭 맞고 손목을 많이 움직여도 부담이 덜하다는 느낌이 듭니다. F10 크기의 palm grip user로서 둘 다 그립감은 매우 훌륭했습니다. 이건 뭐 F10 palm grip user라면 이 두 마우스는 아마 99% 확률로 마음에 드실 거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두 마우스 간의 비교는 무게, 그리고 전체적인 퀄리티, 다른 말로 감성이라고도 하죠. 그리고 무언가를 쥐는 느낌이 드는 마우스 혹은 그냥 올려놓는다는 느낌이 드는 마우스, 이런 포인트가 중요한 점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장단점입니다. 장점으로 첫 번째는 가격이 진짜 혜자입니다. 3389 센서를 고작 3만원 초반에 구매할 수 있는 것도 모자라 조위의 베스트셀러인 EC2B의 그립감을 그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무려 paracord 케이블이 사용되었습니다. 마우스 번지대가 전혀 필요 없을 정도로 유연해서 고가형 마우스에 많이 사용되는 케이블인데 3만원짜리 마우스에 paracord 케이블이 들어갔다는 점은 분명 큰 장점입니다. 세 번째, 의외로 선방한 RGB LED. 물론 이 제품을 구매하시는 분들 중 대부분은 조위의 느낌을 느끼고 싶어서일 테지만 RGB LED도 생각보다 정말 예쁩니다. RGB 맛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분명히 만족할 만한 광량과 효과입니다. 네 번째, 폴링 레이트를 소프트웨어 없이 단순 버튼만으로 손쉽게 조절이 가능합니다. 근데 어차피 천으로 고정해두고 사용할 거라 엄청 편리하거나 획기적인 기능은 아니지만 소프트웨어 설치 필요성을 줄이는 시도는 분명히 좋은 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정말 가볍습니다. 제가 기존에 사용하던 마우스가 데스애더라서 체감이 크게 되는지는 몰라도 확실히 85g이라는 마우스가 무거운 무게는 아니라는 점. 다음은 단점입니다. 첫 번째는 빌드 퀄리티가 생각보다는 별로였다는 점입니다. 처음 제품을 받았을 때 DPI 버튼의 마감이 썩 좋지는 않았고, 가장 심각했던 문제는 피트 부분이 마우스 하단에 완전히 붙어있지 않고 한쪽 모서리만 툭 튀어나와 있어서 손톱으로 좀 눌러서 사용을 했습니다. 정말 작은 부분이긴 하지만 마우스 수명에 영향을 끼치는 부분이라 이 부분은 좀 많이 아쉬웠던 부분이었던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제가 받은 제품에 한정되는 부분일 수도 있지만 USB 잭이 생각보다 너무 헐거웠습니다. 물론 마우스가 수시로 탈착하는 제품이 아니긴 하지만 저같이 여러 개의 마우스를 자주 교체하는 입장에서는 USB가 헐거우니까 좀 찝찝하고 뭔가 기분이 썩 좋지는 않았습니다. 세 번째, 미끄럼 방지 고무가 전무하다. 물론 가격을 생각한다면 이해하지 못할 부분은 아니지만 기능적인 요소로나 디자인적인 요소로나 미끄럼 방지 고무가 없는 것은 좀 많이 밋밋했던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총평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가성비 미쳤습니다.
F10의 팜그립 유저는 인생 마우스 있던 없던 그냥 전문가던 입문자던 하나쯤 사둬도 절대 후회는 안 할 제품이라고 해도 될 정도로 가성비 하나는 정말 끝내줍니다. 물론 단점 부분에서 말씀드렸듯이 치명적인 단점도 있고 고가형 마우스들에 비해 부족한 부분이 있지만 32,000원이면 그냥 치킨 한번 안 먹고 택시 한번 안 타면 구매할 수 있는 금액이니까요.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말고 댓글 하나 정도 남겨주세요. 안녕.